우리나라 교통자 사망자 수는 얼마나 될까요? OECD 회원국 내에서 보면 10만 명당 사망자 수가 6.5명이라고 합니다. 순위로 따지면 28위고 자동차 만대당 사망자 수는 1.2명으로 31위, 사망자 중 보행자가 차지하는 비율은 38.9%로 회원국 평균보다 2배 많다고 합니다. 인구 10만 명당 교통사고 보행자 사망 숫자, 그 중에서도 65세 이상 보행자 사망자 수는 10만 명당 12.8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건 칠레나 이스라엘보다 높은 거고요. OECD 평균하고 비교하면 4배, 일본, 미국, 프랑스, 독일하고 비교하면 확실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여러가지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알려진 게 우회전할 때 일시정지하는 거죠. 7월에 법 시행이 시작되고 내년 1월에 시행규칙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게 잘못 알려진 게 좀 있어서 바로 잡고 운전자하고 보행자한테 끼칠 영향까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회전할 때 일시정지하는 게 올해 1월부터 시행되는 걸로 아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법 시행 자체는 7월에 시행되고요. 개정된 시행규칙은 2023년 1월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법 시행하고 시행규칙 시행의 차이는 쉽게 말하면 그런 겁니다. 법을 처음 개정해서 시행하다 보면 시행착오나 개선할 점이 있을 거잖아요. 법 시행 이후에 일정 기간 동안 이런 걸 개선한 이후에 시행규칙, 말 그대로 이 법을 시행할 때 필요한 규칙 같은 것도 명확하게 정한 다음에 법과 규칙을 확실하게 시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회전할 때 통행하는 방법도 더 명확해질 예정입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볼까요? 일단 시행규칙은 자동차 신호보다도 횡단보도 신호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횡단보도가 녹색불일 경우 이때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이 있는 상황도 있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사람은 없는데 건너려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 상황도 있죠. 두 상황 모두 주행 금지입니다. 그러니까 횡단보도가 녹색불이면 무조건 멈춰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횡단보도가 빨간불일 때 이때는 보행자가 없으면 주행이 가능하고요. 보행 대기자가 있을 경우에는 일시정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인도에 사람이 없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사실상 횡단보도 앞에서는 무조건 멈추고 녹색불일 때는 무조건 서 있다가 가라는 소리죠. 이걸 이렇게 강력하게 시행하는 이유가 우리나라 우회전 교통사고가 5년 동안 한 해 평균 88.8건이나 발생했다고 합니다. 2020년부터 2021년까지는 우회전 사고로 인한 사망자도 있었고요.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이걸 어기게 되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을 적용해서 벌점 10점이 부과되고요. 승합차는 범칙금 7만원, 승용차는 범칙금 6만원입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제3조 1항이 적용되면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이 개정법이 시행되는 것 자체의 명분과 취지는 명확합니다. 보행자를 보호하고 우회전 교통사고를 줄이는 거겠죠. 앞으로는 우회전 신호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몇 가지 좀 걸리는 게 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운전자뿐만 아니라 보행자들도 불편함이 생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국가적 손실도 우려가 되고요. 첫 번째는 운전면허 교육도 같이 바뀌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지금 우회전할 때 멈췄다고 뒤에서 경적 울리고 그런 운전자들 때문이 아닙니다. 우회전이나 좌회전할 때 A필러에 가려져서 사람을 못 봤고 그래서 사고가 났다, 이런 핑계를 대는 운전자들 때문입니다.
A 필러는 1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자동차에 필수로 있는 구조물이거든요. 그런데 이 A pillar 때문에 보행자를 못 봤다? 얼마나 주의 없이 운전을 한다는 건가요? 고개를 조금만 돌리고 급하게 회전하지 않으면 보행자들을 충분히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는 문제가 있죠. 밤에 잘 보이지도 않을 때 회전 중에 보행자가 갑자기 튀어나와요. 이런 건 보행자가 사고에 뛰어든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횡단보도 녹색불에 보행자가 갑자기 튀어나온 것도 아닌데 사고가 났어요. 이건 운전을 주의 깊게 못한 탓이 충분합니다. 저도 운전을 하지만 A 필러가 무슨 주차장 기둥만큼 두껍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고개를 조금만 돌려보고 자세를 조금만 바꾸면 보행자는 웬만하면 보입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보는 건 카메라를 고정시킨 시야를 보니까 그런 거죠. 운전자 눈이 카메라처럼 계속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블랙박스처럼 시야각이 제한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BMW driving 센터에 가면 코너를 돌 때 어떻게 하라고 말해주냐면요. 코너를 돌 때는 전방을 주시하는 게 아니라 내가 돌아 나갈 코너를 주시하면서 돌아 나가야 합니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래야 위기대처 능력도 빨라지고 내가 스티어링 휠을 얼마나 돌려야 할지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간단한 멘트조차 운전면허 학원에서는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전대를 잡을 수 있게 해주는 교육의 수준과 기준부터 높여야 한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보행자 교육인데요. 옛날에 저 어렸을 때는 교통안전공단이라든지 국가시설에 가서 횡단보도 건너는 법 같은 걸 직접 배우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서 이런 교육을 안 하는 건가요? 운전자도 문제인데 우리나라 보행자도 문제이기 때문에 진짜 문제라는 겁니다. 사고를 내려고 작정하는 뛰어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늘은 무단횡단이 아니라 횡단보도 사고 관련해서만 이야기를 해볼까요? 운전자가 일시정지 잘하고 사람 없는 거 확인하고 다시 출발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횡단보도 신호 5초 남긴 거 건너겠다고 갑자기 튀어나와요. 이러면 운전자가 피할 겨를이 있나요? 이걸 운전자가 보행자를 보호하지 않은 거라고 할 수 있나요? 그건 아니죠. 여기 가면 사고 나요. 가지 마세요. 이렇게 경고해줬는데 뛰어드는 꼴인데 이걸 어떻게 보호해주나요? 이건 그래서 운전자 처벌 기준뿐만 아니라 보행자 처벌 기준도 명확하게 해야 한다고 봅니다. 보행자를 보호하려면 운전자뿐만 아니라 보행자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애들 처음 학교 보낼 때 뭐라고 말하나요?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애들하고 싸우지 마 이러잖아요. 이것도 결국 내 아이가 다치지 않고 학교 생활을 잘하길 바라면서 하는 소리죠. 국가에서 보행자도 다치지 않길 바란다면 보행자 교육하고 처벌 기준도 함께 강화해야 한다고 봅니다. 세 번째는 국가적 차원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건데요. 저는 이번에 이 개정안들을 보면서 실망한 게 딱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너무 운전자랑 보행자한테만 변화라고 강요하는 거 아닌가? 지금 도로 상태 보면 드는 생각이 없나? 이런 거예요. 국가기관에서 직접 발표했죠. 우리나라 보행자 사망자 수가 심각하다고요. 이런 자료를 발표하시기 전에 우리나라 도로에는 정말 문제가 없나? 운전자들만 바꾸면 이게 해결될까? 이런 질문과 논의도 충분히 있었을 거라 보거든요. 그런데 정작 시행규칙이나 그런 거 아니면 향후 어떻게 하겠다는 발표에서도 보행자나 도로구조 변경 같은 내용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거 이대로 시행되면 도로가 진짜 엉망이 될 거라고 봅니다. 아직 이게 본격적으로 시행되지도 않았는데 도로 상태가 어떤가요? 출퇴근 시간에 서울 같은 데 가보셨으면 아실 겁니다. 우회전을 하려면 차가 일렬로 쭉 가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든 빨리 가겠다고 2중 3중으로 겹쳐서 기다리는 차들이 수두룩합니다. 평소에는 괜찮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출퇴근 시간에 등하교 시간까지 겹치면 이걸 어떻게 감당할 거냐 이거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우회전 차로에는 우회전 하는 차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신호 바로 다음에 골목으로 우회전해야 하는 차도 끝차로에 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차가 많이 밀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한 번에 대기할 수 있는 차가 너무 적다는 거죠. 왜?
정지선하고 횡단보도, 그리고 우회전할 때 만나는 횡단보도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입니다. 그냥 동네 교차로만 봐도 알 수 있죠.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횡단보도랑 만나잖아요. 이렇게 되니까 보행자가 갑자기 튀어나와도 볼 수가 없는 거고 차도 심각하게 밀리는 겁니다. 이건 횡단보도 위치를 꼭 바꿔야 한다는 거고요. 신호 체계도 대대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큰 교차로 같은 경우는 횡단보도 신호가 한 번에 들어오도록 하든지 아니면 점등되는 순서를 바꾸든지 해야죠. 그리고 횡단보도 위치도 회전하고 바로 보이도록 하지 말고 멀찌감치 떨어뜨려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보행자도 시야에 더 잘 들어오고 차들도 쾌적하게 대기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일까요? 사실 작은 일이 아니거든요. 횡단보도도 지우고 다시 칠해야 하고 인도 보도블록도 구조를 바꿔야죠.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은 맞는데 글쎄요. 우리나라 연말만 되면 보도블록 갈아엎고 아스팔트 갈아엎고 심지어 5030 시행했다가 속도 조정한다고 표지판도 바꿨죠. 도로에 칠한 속도 제한 표시도 지웠다가 다시 칠하고 카메라 세팅값 바꾸고 이런 거 생각하면 예산이 그렇게 부족한 건가 싶기도 합니다. 불필요한 예산 줄이고 이렇게 진짜 바꿔야 하는 곳에 쓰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런 변화가 있을 때마다 여러가지 방법을 제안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문제점도 최대한 객관적으로 지적하려고 하고요. 왜냐면 이런 건 시행되는 순간 바꾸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운전자만 바뀐다고 될 게 아니라 이런 건 보행자, 도로 구조, 그리고 교육까지 모든 게 바뀌어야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시행하면 실효성 지적은 무조건 나올 거고요. 나중에 또 무언가를 바꿔야 하는 일이 생긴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게 표지판이 됐든 신호등이 됐든 뭐든지 예산이 들어갑니다. 항상 이런 거 보면 예산 부족하다고 난리입니다. 예산이 부족하면 그만큼 완벽하게 개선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우회전 관련 시행규칙은 내년 1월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그 전에 같이 바뀌어야 하는 것들도 쭉 검토한 뒤에 움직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